말씀을 전할 때 내 소리가 아니라 심지어는 내 감정도 아니고 내 철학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입과 하나님의 마음과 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런 간절함, 그것을 내가 얼마만큼 내가 잘 내가 전할 수 있는가, 나름대로 예, 거기에 대해서 고민하고 노력하는 사람이 저는 강단에 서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뭐 우리 교회 아무나 제가 강단 세우지는 않았습니다. 외부에서 오신 분들도. 예, 예. 그리고 저는 솔직히 다른 교회 가서 설교 부탁도 몇 번 받았습니다만은 저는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내가 우리 교회에서도 부족한데 <laughs> 다른 교회 가서 말씀을 전한다는 것이 좀 그래서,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예, 목사님 오늘까지 휴가십니다. 물론 지난주에 목사님께서, 예, 토요일 날 오시겠다 그래서 당일날 가서 충분히 휴가 보내시고, 또 목사님들은 말씀을 전하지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휴가 기간에 자기가 가고 싶은 교회가 있습니다. 듣고 싶은 목사님 설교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우리 교회 입장에서는 더 훨씬 좋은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 예, 이게 구 개월 만에 이 강단에 서려고 그러니까 아, 좀 떨리더라고요. 어제 저녁에도 잠도 별로 못 자고, 예, 어, 날씨가 더워서인가 어찌인가 긴장돼서 그런지가 지금 저 물을 엄청 마시고 있고 수건까지, 내가 원래 손수건 잘 안 갖고 다니는 사람인데 지금 땀 뻘뻘 닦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기대했는데.
예, 참 그렇습니다. 내 지금 마음이, 예, 우리 집사람한테 오늘 말씀 내가 원고도 안 쓰고 아주 짧게 할 테니까 그렇게 하라 했더니 길게 하래요. <laughs> 언제 또 들을지 모르니까. 근데 <laughs> 구 개월 만에 뭘 하려고 그러니까 되겠습니까, 여러분?
연기를 한
예? 뭐 그런 분이 있어요. 아따 목사님 그동안 했던 설교지 뭐 많을 텐데, 여러분 한 것도 없어요. 다 제가 없앴습니다. 예. 그래서 또 쓰려니까 싸지질 않고, 그래서 어, 며칠 동안 계속 계속 생각을 하고 묵상하고, 예, 담아놨던 그런 마음을 좀 이 시간 전하고자 합니다. 아, 우리 안전 목사님 여기 와 계시네요. 아, 얼마나 걱정했는지. 예, 포르투갈 가셨다 그래서 포르투갈에서 큰 사고가 났거든요. 그래서 한국 사람도 지금 두 명 죽고 막 그랬는데, 예, 그래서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네. 아멘.
예, 우리 각순도 권사님, 나 여기 와가지고 권사 취임식 할 때 그때 사정이 있어서 교회를 못 나오셨는데, 예, 권사님 저 모습 처음 보시죠? 예. 아, 작년부터 나오셨나 우리 각순도 권사님이? 아니죠. 제가 그만두고 나서 오셨으니까.
네. 네.
예, 그래요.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나아만 장군. 예, 나아만이라는 이 장군이 아람 사람인데 왕 다음으로 높은 사람이에요. 원래 같으면 국방부 장관, 총 참모총장 같은 그런 지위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예, 갑자기 문둥병이 걸렸어요. 예? 요즘 성경에는 나병, 예? 또 요즘 사람들은 한센병이라고 그러는데 문둥병이 걸렸습니다. 지금도 문둥병이 지금 치료약이 많이 나왔답니다만 옛날에는 문둥병이 치료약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병에 걸렸다 그러면 무조건 그 지역에서 그 마을에서 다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격리된 상태에서 살아야 돼요. 우리나라도 그런 데가 몇 군데 있었습니다. 예, 어디죠? 고흥인가?
네, 소록도.
예? 소록도 같은 데라든지 또 육지에도 몇 군데가 있습니다. 예, 하여튼 참 비, 무서운 병이죠.
네.
근데 이 나아만 장군이 어디 지역 사람이냐면 아람 사람이에요. 아람 사람. 자, 이 아람이라는 나라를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이 원래 아람 사람이에요. 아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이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지역이 바로 아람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아람 사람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 아람이라는 나라가 아수르에 의해서 다 이제 무너졌는데 그들이 썼던 언어, 말들이 이스라엘의 공용어가 됩니다. 예수님이 쓰셨던 말씀이 말이 무슨 말이시겠습니까? 영어겠습니까? 독일어겠습니까? 일본어겠습니까? 아람어를 썼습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는 아람어가 있어요. 뭘까요? 달리다쿰.
달라고.
응? 예수님께서 소녀에게 죽은 소녀에게 일어나라! 달리다쿰! 이 아람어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죠. 뭐라 부르짖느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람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면 예수님 사진도 없고, 예. 또 성경에 보면 예수님 외모에 대해서 별로 나와 있지 않아. 그러니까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예수님은 그렇게 잘생기지도 않았을 것 같아. 예? 외모로는 막 특별한 게 없었을 것 같아. 보면 성경에 보면 외모가 특별한 사람들은 막 성경에 나와 있거든요. 보면. 근데 예수님의 외모에 대해서는 전혀 나와 있지 않아요.
예수님이 아람 사람입니다. 아람 사람. 아람. 아람어를 쓰셨으니까 또. 예. 오늘날 이 아람이라는 건 어떤 곳이냐면 시리아라는 곳, 시리아. 맨날 전쟁 일어나는 곳, 시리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중동 사람 있죠. 중동 사람. 중동. 예. 예수님은 중동 사람이에요. 중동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 같은 예수님 보면 막 백인으로 막 그려졌잖아요. 그럼 정말 예수님 모습이 아니고 정말 예수님을 그리려면, 상상 속으로 그리려면 오늘날 중동 사람들. 예? 예. 왜냐하면 예수님이 아람을 쓰셨고 그 민족이 원래 아람에서 온 거기 때문에. 예. 좀 길었습니다만은. 예. 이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려가지고 뭐 돈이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의사를 찾아다녔겠습니까? 얼마나 좋은 약을 다 써봤겠어. 소용이 없어. 그런데 자기 집에 포로로 끌려온 여자아이가 뭐라 얘기를 하냐. 내 고향에 하나님의 종이 있는데 이 사람 찾아가면 분명히 장군님은 병이 나을 겁니다. 그 얘기를 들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왕에게 찾아갑니다. 우리 집에 있는 하인이 그러는데, 하녀가 그러는데, 저 이스라엘에 가면 아주 기가 막힌 그냥 하나님의 무슨 선지자가 있는데 그 사람한테 내 몸 보이면 다 고쳐준다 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친히 친서를 써줍니다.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금은 보화를 잔뜩 주면서 그만큼 이 왕이 이 나아만 장군을 신뢰를 했어요. 아주 충만 통했습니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예, 이스라엘에 딱 가가지고 하나님의 종인 예, 엘리사에게 찾아갑니다. 자, 이스라엘 왕이요, 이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왕입니다. 이스라엘 왕. 그 당시에 이스라엘 왕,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신앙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라 얘기를 하냐? 아니, 내가 무슨 하나님이냐? 내가 어떻게 문둥병을 고치냐? 어? 그 나라에서도 못 고친 문둥병을 내가 어떻게 고칠 수 있느냐? 이걸 통해서 아주 우리나라 그냥 잡아 먹어보려고 그냥 작정한 것 같다. 음모가 있다. 자, 그 얘기를 듣고 엘리사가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 오면 나한테 보내시오. 그래요. 나한테 보내시오. 네, 나한테 보내시오. 그래서 이 나아만 장군이 그 시골에 막 찾아갑니다. 가가지고 엘리사라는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한테 가요.
아, 근데 자기가 오면 와가지고 완전 환영해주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왜? 대단한 사람이거든. 나아만 장군이 어마어마한 사람이거든. 나아만 장군 만약에 심기 흐트게 하면 이스라엘이요 멸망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코빼기를 안 비춰버려. 코빼기도 안 비쳐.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 이 엘리사가 자기 종에게, 게하시에게, 야, 저 요단강 가서 몸 일곱 번만 담궈라. 이 말을 들으니까 이 나아만 장군이 더 열받아 본 거예요. 아주 뚜껑 열려버렸어 그냥. 그러지 않겠습니까? 아니, 우리나라에 메소포타미아라는 어마어마한 좋은 강이 있는데, 응? 응? 그 강물이 이런 짜잘한 요단, 요단강 가서 보면 별것도 없어요. 우리 장로님도 요단강 보셨어요?
예, 봤습니다.
아, 나는 요단강 갖고 막 머리 감는 사람들 보면 이해가 안 가. 머리 감으면 뭐 비듬이 없어지냐 어찌는지 어떤 사람은 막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 나는 실은 나도 발 한번 담가봤거든요. 무좀이 좀 있어가지고 아무 효과가 없어. <laughs> 근데 그놈 요단강 가서 일곱 번 담그라 그러니까 이 나아만 장군이 아주 자존심에 먹어 막 열 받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발길을 돌리고 에이, 별이 뭐 다 소용없다. 기분 나빠서, 기분 나빠서. 그럴 때 그 옆에 있는 종이 신하들 막 얘기를 합니다. 아니, 이거 별것도 아닌데 왜 그러시냐고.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아, 더 하라는 것도 더한 건데 별것도 아닌 거 요단강 일곱 번 들어가는데 그까짓 거 못 오냐고. 응? 이게 옆에 사람을 잘 둬야 돼요. 사람을. 만약 나아만 장군 옆에 있는 놈들이 똑같은 놈들이었다면 그 사람은 평생 문둥병으로 죽어요. 그러나 옆에 있는 사람이 응? 붙잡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나아만 장군이요, 속는셈 치고, 속는셈 치고 요단강에 들어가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아무 효과가 없어. 한 번 들어가면 뭐 발목이 좀 괜찮아진다든지, 두 번 들어가면 뭐 조금 뭐, 뭐, 뭐 벗겨져. 소용없어. 일곱 번 들어갔다 나오니까 그의 병이 나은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네. 그러면서 그때서 이제 엘리사에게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그때는 얼굴을 비춰줍니다. 자기 금은보화를 다 줘요. 다 필요 없다. 다 필요 없다. 보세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들어쓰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다 필요 없다. 그러니까 이 나아만 장군이요, 부탁을 합니다. 무슨 부탁을 하느냐?
내가 내 몸을 고친 것뿐만 아니라 정말 당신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만났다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그래서 내가 이 응? 낙타에다가 싣고 온 수레에다가 이곳에 있는 흙을 내가 퍼다가 가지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외에는 내가 절을 하지 않겠습니다. 옛날에는 이 땅과 하나님을 하나로 봤거든요. 그래서 어? 당신이 믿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섬기겠다. 그러나 한 가지 내가 부탁하겠다. 양해가 있습니다. 뭐냐? 우리 왕이 우상을 섬기는데 몸이 불편해. 누가 잡아줘야지 돼. 내가 어쩔 수 없이 내가 그 사람을 내가 잡아줍니다. 그래서 내가 혹시라도 내가 응? 림몬이라는 그 산당에 가서 내가 혹시라도 마음은 아니지만 왕 때문에 어쩔 수 없으니까 내가 혹시라도 머리를 숙이거든 그건 좀 양해를 구합니다. 엘리사는 그건 괜찮다. 하, 얼마나 멋져요. 얼마나 멋져. 그래서 자기 나라로 돌아갑니다. 그때요, 엘리사의 스승이 엘리사입니다. 엘리야입니다. 엘리야. 하늘로 올라간 그 엘리야. 엘리야의 그 영감이 엘리사에게 임했어요. 그럼 그 엘리사의 그 영감이 누구에게 임하겠습니까? 그의 제자 게하시에게 임하는데, 게하시 이 사람은요, 이름도 좀 아주 이상해. 게하시. 네? 자기 스승이 그 금은보화를 놓쳐버린 것에 대해서 그냥 마음이 편치가 않아. 마음이 편치가 않아. 그래서 막 쫓아가가지고, 아이, 우리 선생님에게 누가 어려운 사람이 왔는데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돈 좀 주십시오. 그러니까 나아만 장군이 그한테 주고 싶었는데 못 준 마음, 그거 좀 줘요. 그걸 가지고 다 자기 주머니에 다 챙겨버립니다. 결국은 엘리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아만 장군에게 있었던 그 문둥병이 너에게로 간다. 그래서 게하시는 그 훌륭한 영적인 지도자가 될 수가 있었는데 비참하게 문둥병으로 일생을 마칩니다. 자, 오늘 얘기예요. 너무나 잘하는 얘기예요. 잘하는 얘기예요. 근데 이 놀라운 기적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냐가 중요한 거예요. 시작. 우리는 그 시작을 많이 놓쳐버립니다. 이 시작은 이 누구에서부터? 나아만 장군 집에 끌려온 한 어린 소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이 어린 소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결국은 자기 조국, 자기 고향을 떠났습니다. 포로로 끌려갈 때 자기 엄마 아버지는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릅니다. 가족에게서 떠났습니다. 또 이 아이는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스라엘 땅, 그 땅을 떠나서 지금 이방의 땅에 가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아이가 신세 타령이죠. 아주 절망 속에 있었어요. 이 모든 어려움, 절망을 이겨낼 수 있었던 힘이 무엇이었을까? 그걸 봐야 돼요. 그게 뭘까? 하나님을 붙들고 이겨냈어요. 하나님을. 신앙. 하나님 나를 이렇게 내버려 두지 않을 거다. 내가 비록 나라를 잃어버렸고 내 가족과 뿔뿔이 흩어져 버렸고 이제는 돌아갈 수도 없어요. 돌아갈 수도 없었어. 이스라엘 당시에 북이스라엘, 남이스라엘이 갈라져 있었습니다. 이 남쪽 사람들이요, 북쪽 사람들에 대해서 개 무시를 해. 북쪽은 맨날 전쟁 일어나니까 이게 피가 섞였다는 거야. 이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거야. 근데 하물며 지금 전쟁 포로로 끌려간 사람이 돌아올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청나라 때 우리나라 어린 소녀들이 조공으로 팔려간 사실을 아십니까? 우리가 쉽게 요구하는 환향녀? 고향 나라 돌아온 여자란 거예요. 환향. 근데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응? 어떻게 했습니까? 일제시대 때 정신대로 끌려갔던 이름 없는 수많은 여인들. 그들이 돌아와서요? 가족으로 돌아왔을까요? 마을로 돌아왔을까요? 나라는 그들의 아픔을 공감하고 품어줬을까요? 전부 다 비참해요. 비참. 요즘 들어서 그런, 응? 위안부 그런 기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좀 위로받고 마지막 일생을 마칩니다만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이 여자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이 여자아이도. 근데 이게 여자아이가 자기 주인이 병에 걸렸다는 얘기를 듣고 어떤 마음이 들까? 나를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버린 저 장군. 응? 내 기도가 살아있는 동안 저 원수를 죽여달라고 얼마나 기도할 수도 있어요. 응? 내 부모에서 나를 이렇게 떨어뜨려버리고 내가 부모에게서 고귀한 자였는데 여기 와서 내가 지금 시녀로 살고 있고, 응?
그러나 그러나 이 모든 절망을 이겨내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던 그 힘, 하나님이 주신 그 힘, 그 힘은 무엇이었던가? 그 힘은 무엇이었는가? 아픈 자 앞에서 함께 아파하는 마음. 비록 원수 앞잡이지만, 척척이 원수지만 그가 갑자기 잘 나가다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뭐하고 뭐고 간에 내 몸이 성해야지. 내 몸이 아프면 뭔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 아파하는 모습. 아파하는 모습. 그 마음을 가지고 주인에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같았으면 그 여자아이의 말을 얼마나 믿을 수 있을까요? 저 아이가 어떤 아이인데, 저 아이가. 여러분 또 이 얘기를 하다 보면 누군가의 말을 잘 안 들을 때가 있어. 왜 안 듣습니까? 저 사람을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말을 듣고 싶지가 않아. 그러나 저 사람이 정말 믿을 만하면 그 사람의 말에 네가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네. 요즘은요, 아니 듣고 싶어도 들을 말이 없어. 그냥 다 믿을 수가 없어. 그냥. 근데 어디 가서 그런 얘기합니다. 난 주 예수만 믿는다. 믿을 사람 한 명도 없다.
아멘.
근데 이 여자아이의 말을 믿는다라는 거예요. 이 여자아이에게서 무엇을 봤을까요? 무엇을 봤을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을 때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무엇을 받기에 그들은 귀를 열어서 그분의 말씀을 들으셨을까? 무엇을 받기에 이 여자아이가 비록 포로로 끌려왔지만 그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주인에게 대했던 모습, 또 내가 지금 아파 죽고 있는 가운데서도 대하는 그 모습, 그 진심을 본 거예요. 진심을. 그럴 때 그런 귀를 여는 거예요. 받아들여요. 여러분, 믿음이란 게 뭘까? 성경은 얘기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들음은 곧 그리스도의 말씀이라. 믿음은 뭐냐? 그냥 뭔가 듣는 거예요. 근데 그 듣는 속에 그리스도가 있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뭐가 있었을까? 예수님의 그 따뜻한 마음, 어떤 혐오나 어떤 차별이 없는, 그를 위해서라면 내가 모든 것을 다 줄 수 있는, 그를 위해서라면 내 자존심이 뭐가 다 버릴 수 있는 그런 마음.
그 마음을 사람들은 예수님에게서 보는 거예요. 보니까 듣는 거고 들으니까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래요. 아, 믿음을 먼저 얘기를 해. 믿어져야지 믿음이 생기죠. 믿어져야지. 믿음은 선행 조건이 아니에요. 믿음은요, 내가 보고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여자아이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나아만 장군이 돌아와가지고 어? 어떻게 해방시켜줬는지 고향에 가는 성경에 일체 나와 있지는 않아. 그러나 이 여자아이가 가지고 있었던 그 사랑, 그 마음, 그 마음이 나아만 장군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일으켰던 사실. 성경은요, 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다 이렇게 시작해요. 어린아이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았을 때, 그가 먹을 수 있는 한 끼 식사를 해놨을 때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감동을 받습니다. 예수님조차도 감동을 받습니다. 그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예수님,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고 그에 대한 그 아파하는 마음, 아파하는 마음. 심지어는 최후 만찬에서 자기를 팔 제자들, 자기를 버릴 제자들 앞에서도 성경을 잘 보십시오. 끝까지 사랑했더라. 그 사랑. 참, 여러분, 저는 오늘 제 말씀을 정리를 하고자 합니다. 이 여자아이, 우리는 거기서 하나님을 봅니다. 우리는 거기서 복음을 봅니다. 우리는 거기서 전도를 받는 것입니다. 그 여자아이, 그 사랑 속에서. 그리고 우리는 거기서, 거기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의 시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제가 참 존경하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정말 존경을 해요. 제가 꼭 거긴 내가 가보고 싶은데 아직 못 갔는데, 이분은 초등학교밖에, 국민학교밖에 안 나왔어요. 집이 얼마나 가난한지, 얼마나 가난한지. 그러다 누나 전도로 예수님을 믿어요. 그러면서 그는 폐결핵까지 앓습니다. 옛날에 폐결핵 앓으면 많이 죽었거든요. 그런 가운데 그가 환상을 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런 환상을 봐요. 그러고 나서 이분은요, 평생 주님과 함께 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다니는 그 교회, 조그마한 교회, 그 앞에다 조그마한 집을 하나 마련해가지고 평생 죽을 때까지 종지기를 했어. 종지기. 예? 종 치는 사람, 옛날에 종 땡땡땡 우리 교회 저 종 있잖아요. 저거 치는 사람 있었어요. 우리 교회도. 예? 이분은 항상 일찍 나와야지 돼. 이분은 계속 종 치면서. 그러면서 그는, 그는요, 가난하게 살면서 글을 썼어요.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아픈 아이들. 그러면서 하나님 주신 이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게 많은 얘기를 합니다. 권정생이라는 아동 문학자예요. 그분의 작품 중에 강아지똥이라든지 옛날 티비에서 방영했던 몽실언니 아세요? 몽실언니? 바로 이 국민학교밖에 안 나온 사람.
네.
이분은 책 사고 돈도 많이 벌 텐데도요. 평생 돈 한 푼도 안 쓰고 그거 다 가난한 아이들 위해서 썼어요. 여러분, 저는 오늘 나와 있는 이 어린 소녀와 이 권정생이라는 이분 앞에서 저는 거기서 하나님을 봅니다. 그 앞에서 우리는 성경을 보는 것입니다. 그 앞에서 우리는 전도를 받는 거예요. 기형도라는 유명한 시인, 요절 시인인데 이 사람의 시 중에 우리 동네 목사님이라는 시가 있어요. 그 구절 중에 어떤 구절이 있느냐? 사람들은 성경책에 밑줄을 긋지만 나는 삶의 밑줄을 긋는다. 삶의. 우리 성경 밑줄 긋잖아요. 그렇지만 삶의 밑줄을 긋는다. 이 아이, 또 우리 권정생 선생님, 그분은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고 있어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십니까?
아멘.
여러분들을 통해서 성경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여러분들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어린아이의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세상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부터 거기서 하나님을 보고 거기서 성경을 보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진정한 전도가 아닐까.
아멘.
찬양 하나 하고 기도로 대신 찬양 하나 부르고 싶어가지고 부르려고 올라갑니다. 백육십이 장.